사와디카! 안녕하세요. Nikoniko Thai 이윤입니다. 오늘은 방콕의 쿠킹 스쿨에 다녀왔어요. 솜퐁 타이 쿠킹 스쿨이라는 곳에 다녀왔어요. 바로 여기! 이렇게 레시피도 받아왔답니다. 방콕에는 참 여러 종류의 쿠킹 클래스가 있어요. 여기저기 태국 음식 만드는 쿠킹 클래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부분 쿠킹 클래스에서 음, 태국 음식 만드는 법을 셰프한테 배우고 직접 자기가 만들고 먹어보고 하는 시간을 갖게 되죠. 여러 쿠킹 클래스가 있는데 오늘 제가 다녀온 곳은 솜퐁 타이 쿠킹 스쿨이라는 곳이고, 여기는 또 다른 쿠킹 클래스와 어떤 점이 다른지 궁금해서 제가 또 직접 체험을 해봤어요. 체험을 해보니 어떤 곳은 굉장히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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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하고 설명을 들으면서 만들면서 먹으면서 하는 곳이 있고, 또 어떤 곳은 무슨 시장 투어나 뭐 이렇게 툭툭을 타고 가거나 이런 투어가 조금 더 활성화된 곳이 있고, 오늘 제가 다녀온 솜퐁 타이 쿠킹 스쿨은 뭔가 이렇게 가정적인 곳에서 뭔가 이렇게 더 friendly한 곳에서 이렇게 태국의 집 같은 곳이었어요. 솜퐁 타이 쿠킹 스쿨은 음, 다른 쿠킹 클래스에 비해서 조금 더 전문화적인 부분이 있었다고 해야 되나요? 뭔가 이렇게 만들면서 되게 집중해서 설명을 듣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셰프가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해주면 엄청나게 집중해서 듣고 그거를 기억하고 있다가 내가 스스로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공부하는 <laughs> 분위기가 더 컸다고 해야 되나요? 저는 오늘 오후 클래스를 신청을 했고, 그래서 세 시까지 솜퐁 타이 쿠킹 클래스로 갔어요. 세 시까지 저는 직접 갔는데, 원래는 저기 비티에스 청론시 역에서 내리셔서 그 삼 번 출구 앞에서 두 시 사십오 분까지 가시면 거기서 이렇게 모여서 같이 쿠킹 클래스로 이동하기도 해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아예 그냥 쿠킹 클래스로 직접 찾아가셔도 됩니다. 세 시부터 오후 클래스가 시작되는데, 저는 방콕에 살고 있으니까 정말 열심히 배워야겠다는 생각으로 갔고요. 방콕에 여행 오시는 분들도 오셔서 이렇게 쿠킹 클래스도 즐기시면서 레시피도 받으시고 집에 가셔서 조금 이렇게 만들어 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방콕에 오신 분들도 방콕 교민분들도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쿠킹 클래스 솜퐁 타이 쿠킹 스쿨 어떤 분위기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영상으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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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릴 테니까 제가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함께 구경해 주시고, 저는 맛있게 먹었는데 어떻게 맛있게 보이는지 한번 보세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